안녕하세요. 저는 세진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는 마루가 있고요. 마루가 옆에서 꼬장 부리고 있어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이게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 72일차입니다. 오늘의 체중은 여러분들이 예상하셨다시피 75kg입니다. 75.15고요. 어제 76kg 찍긴 했는데 살이 조금 빠졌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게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밥이랑 김과 밥에 김을 싸서 김치를 넣어서 먹어주었고요. 그리고 또 아르바이트에 관해서 말하는데 아빠는 몰라요. 아빠가 난리칠 것 같아서 그만뒀어요. 죄송합니다. 지금 지원했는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잘 돼야지 감자탕 현금 연락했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현금 되게 좋아하신다 하실 수 있어요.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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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는 현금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약을 먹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왜 갑자기 일본어 하는 거예요? 기분이 좋기 때문이죠. 와, 오, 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私は한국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맥주라고 하고 싶지만 사실은 콜라. 와, 우, 우, 와, 우, 와, 와, 우, 우, 와, 와. 네, 어서 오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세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5분째 흘러가고 있어요. 약 먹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 시간이 다가왔어요. 침 흘린 거 아니고요. 이건 저녁약이죠.
커피를 탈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커피 타올게요. 커피, 커피. 저희가 또 지랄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당연하지. 어서오세요. 아리가또. 여러분들 기다리는 동안 저랑 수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약을 이거 남았어요. 이거 두 알 먹으면 돼요. 이게 뭐냐면 살이 빠지는 약이라고 하는데 간장약이에요. 뭔 짓거리야? 뭔 짓거리냐고? 기분이 좋아요. 먹게 하고 기분 좋다고? 아니, 왜 거기 앉아있어? <laughs> 밥 달라는 거구나, 마루야. 귀여워라. 뭔데? 사고 일어났잖아. 대형 사고. 죄송합니다. 대형 사고 일어났네요. 저는 그동안 기다리신 분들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방금 어디에 갔다 왔거든요.
커피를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커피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아지 밥 주고 왔어요. 마루가 앉아있는 거예요, 밥상 앞에. 그래서 밥 돌라는 거야 가니까 맞아 하면서 커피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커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커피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커피를 안 좋아했는데, 커피를 저는 안 좋아했거든요. 왜냐하면 달더라고, 커피가. 이젠 좋아요. 먹어보다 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커피도. 누구세요? 전주용씨? 아, 내가 알람 많이 했구나. 제가 먹고 있는 약은 당뇨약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녁에 다시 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역시 커피는 모닝커피가 최고지. 역시 커피는 모닝커피. 안녕하세요. 저는 세진이고요. 그 전에 쪼아쪼아로 활동했었습니다. 다시 쪼아쪼아로 돌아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러분들 임무는 끝났습니다. 제가 약을 먹는 걸 지켜봐 주시는 게 임무였는데 임무가 종료가 되었고요. 앞에서 뭐하는 시나 하실 수 있는데 죄송합니다. 카메라가 보는지 몰랐어요. 뒤돌아서 아무튼 오늘은 본의 아니게 약 먹방을 하게 됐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죄송합니다. 오늘 이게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가 굉장히 많이 사건 사고가 있었어요. 약간 카메라가 뒤엎어졌다는 점 당황하셨나요? 저도 당황했어요. 네, 마지막으로 노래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